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네, 네.
네, 어떤 종목인가요?
필옵틱스요.
필옵틱스요.
네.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15,390원에 5%요.
15,390원이요?
예.
아, 그럼 오늘 이게 지금 언제 사신 거예요? 딱 오늘, 어제 종가하고 똑같네요, 가격이.
네네네네네. 네.
어제 종가로 사신 거예요?
네.
<laughs> 사고 나서 바로, 그래요. 그럼 어떻게, 왜 사신 거예요? 이거 어제 종가로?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 그래요?
네.
아. 자, 지금 이제 필옵틱스도 앞에서 우리가 상담했던 거 아시죠?
네.
상담은 이제 한 종목 상담했잖아요. 거기에서 비슷해요.
네.
이제 AI 칩 이제 신소재 중에서 유리기판 쪽 요즘에 좀 테마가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쪽에 지금 테마를 타고 이제 올라온 종목이에요. AI 관련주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사실은.
네.
그래서 지금 필옵틱스는 어제 종가로 매수를 하셨는데, 일단 뭐 추천을 어쨌든 받으셨다고 하니까 더 이상 물어보지는 않겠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면 이 회사에 대해서 이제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볼게요.
네.
이 회사를 보니까 2023년도에 좀 적자를 냈네요. 그럼 지금 이 회사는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이슈를 가지고 이제 좀 단기 매매에 대한 어떤 관점으로 이제 매수 접근을 좀 이제 뭐 하셨나 봐요.
네.
그래서 필옵틱스는 일단 오늘 매수하셨는데 요거는 종가 매수하신 건 잘한 거예요. 잘하신 거고요. 장중에 만약에 매수하셨다면 이제 이거 분봉 잠깐 볼게요. 장중에 매수하셨다면 아마 좀 현재 가격보다 좀 떨어져서 아마 소폭이나마 좀 마이너스일 건데, 일단 필옵틱스는 단기로만 보세요. 저는 많이 높은 가격 말고요. 16,500원 있죠?
예.
16,500원 정도에서 그냥 짧게 치고 빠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손절가는 14,000원 잡아놓고 대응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14,000원과 16,500원 이렇게 단기로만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은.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꼭 수익 잘 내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네.
네, 일단 필옵틱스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요즘 들어서 지금 AI 관련주들 많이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 항상 이제 시장은 순환매가 돈다라고 계속 강조를 해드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많이 이제 반도체 업종 안에서도 AI 관련주들은 이제 올라갔지만 상대적으로 지금 뭐 소부장 관련주라고 하면 이제 그 종목들이 일부 종목들이 못 올라간 종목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반도체는 시장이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에 대한 스탠스가 나왔고, 이미 이제 스위스에서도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된 만큼 반도체 업황은 살아날 거예요. 그렇다면 계속해서 AI 관련주들이 올라갈까? 아니면 새로운 종목들이 올라갈까? 제가 볼 때는 올라가지 못한 종목들 쪽으로 보시는 게 지금은 오히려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팁 한번 이제 얘기해 드렸고요.